할렐루야. 우리 지난 한 주 잘 지내셨는지요? 우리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모임 제한, 또 건물 사용 제한 등 여러 조치들로 인해서 참 오랫동안 저희들이 교회가 아닌 집에서 삶의 터전에서 예배를 비대면으로 드려왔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좀 숨통이 트인 것 같아서 다시 대면으로 전환되는가 싶었는데 저희 가족 중에 확진자가 <laughs> 나와가지고 또 지난 몇 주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제 다 회복되어서 대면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모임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전히 사소한 제한들이 이곳 저곳에 남아있지만 공동체를 중심으로 그 가운데서 얻는 유익들이 우리 예배 중에 또한 모임 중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가 주는 감동과 감동으로 우리 은혜가 풍성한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 잘 알다시피 지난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에 익숙했던 것들을 조금씩 제한하면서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의 시간, 예수를 더 닮아가는 시간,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터널에도 빛이 보이는 끝이 있듯이, 추운 겨울 이후에도 어김없이 봄이 찾아오듯이, 캄캄한 밤이 지나면 눈부신 햇살이 떠오르듯이, 암흑과도 같은 십자가를 향해 달리신 예수에게는 부활이 있었습니다. 부활의 이야기는 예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또한 저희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부활 소망을 다시 새기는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주부터 우리 일광 절약 시간이라 그러죠. 썸머타임이 시작합니다. 토요일 저녁에 시간을 꼭 변경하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코로나와 더불어 우리 지금 고국에서는 대통령 선거 또한 큰 산불들이 많아가지고 자연재해 이런 것들로 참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돼서 참 많이 마음이 답답하고 또한 이것으로 인해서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공포로 인해서 한치 앞도 가늠해 볼 수 없는 그런 혼잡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 참 지난 몇 년 동안 불편했는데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저희들의 마음이 분산될 수밖에 없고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없습니다. 저희들이 해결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더 저희들의 마음이 힘든 것이 아닐까. 또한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런 혼란과 혼돈 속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때 저희들의 마음을 불안과 두려움, 염려와 걱정으로 채우는 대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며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 가운데 기쁨과 행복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인지라 불안한 분위기와 환경을 분명 의도적으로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가운데 거한다면 충분히 저희들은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염려에서 고민에서 해결될 문제들이었다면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 육신의 삶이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희가 너무 잘 알기에 오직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고 꽉 붙잡고 소망이 가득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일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신실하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한번 저희 자신들에게 지금 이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인생을 살면 살수록 쉽지 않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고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육체라는 한계가 있기에 저희 안에 처음 예수를 믿고 그 기쁨과 감격, 또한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소망 가지고 있었지만 우리 육체, 연약한 육체 앞에 맞닥뜨린 여러 한계들 앞에서 손쉽게 우리가 쓰러지고 무너지는 그런 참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살면서 참 많이 경험합니다. 처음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 때랑 비교해보면 이 현재라는 거울 앞에 비춰지는 저희의 모습, 참 그때와 같지 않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손해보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목 끝까지 차오르는 여러 감정을 참는 것만큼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착하게 산다고 해서 사람이 알아주거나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닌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렇게 무시당하며 사는 것이 맞는지라는 고민도 해보고 또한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지치고 낙심하는 그런 일들도 자주 경험하는 저희들입니다.
몸도 마음도 버티는데 한계점에 도달했음을 저희들 속에서 사라진 기쁨, 또한 지친 얼굴에 그런 안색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뿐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사는 것 참 날마다 도전인 것 같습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위로를 받고 싶지만 서로의 처한 상황들이 다르기에 저희들 마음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시작했던 봉사와 헌신도 어느 순간부터 의무가 되어버린 바로 그런 모습들이 저희의 모습입니다. 혹시 육체의 질병이라도 생기면 너무 힘들어하는 것. 하나님께 매달리고 매달리다가 안 되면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또한 포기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에 참 힘들어하는 게 바로 저희들입니다. 그럼에도 저희들이 가야 할 길이 분명하기 때문에 좌절하고 포기하기보다는 비록 세상이 인정해주지 않더라도 저희들의 처한 환경들이 힘들더라도 저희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저희들이 가야 하는 길에 대해 성경은 선한 길이라고 명명합니다. 선하다는 의미에 대해 좋고 나쁘다는 개념에서 이해하면 오해하기 참 쉽습니다. 착하게 살면 되겠지. 힘들지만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면 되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지만 오지에서 힘들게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도우면 그게 선한 일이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이러한 모습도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선의 의미는 착하거나 좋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과 관련되어 그 뜻이 이루어지는 차원에서 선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 그 말씀대로 창조되어진 걸 보시고 좋았다라고 표현할 때 그 좋았다는 표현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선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진행되어 갈 때 성경은 그것들에 대해 선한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여러 군데에서 선한 일이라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영어를 한글로 번역된 성경이기에 의미가 바뀐 단어들도 있지만 원문에서는 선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 사건들을 읽으며 어떻게 그런 것들이 선한 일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저희들의 유익과 상관이 있어야 이것이 선이라고 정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입장에서 선한 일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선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섭리 입장에선 저희들의 이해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진행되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선한 일이 됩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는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로 구별되었고 선택되었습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의 욕심과 욕망을 찾기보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부탁하신 일들을 저희가 살면서 해야 합니다. 물론 저희들은 죄인이었기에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 위해 구별되거나 선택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죄인인 저희들을 선택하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 관점에선 선한 일입니다. 사람들의 관점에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의 기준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선 죄인인 우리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것, 바로 그것이 선한 일입니다. 죄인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무슨 일을 해도 그것은 착한 일, 좋은 일은 될 수 있지만 선한 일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선한 일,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죽음은 온 인류에게 죽음이 아닌 부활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이 계획한 선한 일입니다. 단순히 좋은, 단순히 멋진 그런 계획이 아니라 선한 계획이었고 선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는 죽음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늘에서 계획하신 아버지의 선한 일을 이 땅에서 완성하셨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선한 일의 혜택을 저희들이 지금 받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죄인으로 살았던 저희들이 이젠 의인으로 살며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이 저희들을 통해 계획하신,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기대하시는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해 성경은 심고 거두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심든 심은 사람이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고 얻는다든지, 또는 심은 것과 다른 뿌린 사람 자신이 원하는 그것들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심은 사람의 의지와 기대와는 상관없이 수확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사과 씨앗을 심었다면 분명히 사과를 수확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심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수익과 건강과 명예를 위해서 심는 것들이라고, 분명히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사는 동안 필요한 것들이지만 이것들은 영원하지 않은 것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꼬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서 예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그 선한 일에 동참하게 된 저희들은 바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을 심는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선한 일에 대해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예수가 죄로 가득한 이 땅에 심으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선한 일의 씨앗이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이란 풍성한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예수는 죽어 썩는 대신, 없어지는 대신, 사라지는 대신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가 심으신 생명의 씨앗으로 인해 저희들은 죽음 대신 영생을 얻게 되었고, 더 나아가 이 영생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선한 일을 하라고 부탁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성경 기자는 왜 굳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선한 일을 말하면서 많고 많은 비중의 파종과 심고 거두는 이 비유를 선택했을까요? 파종과 수확은 사람들의 눈을 속일 수 없습니다. 시간은 걸려도 수확은 파종에 무엇을 뿌렸느냐에 따라서 그 수확은 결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 우리가 무엇을 심고 사는지, 우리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그것에 맞게 또한 수확도 하게 된다는 법칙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파종하고 수확하는 사람은 농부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부는 수확물 내용에 따라 경작의 시간이 조금씩은 달라도 길든 짧든 기간에 상관없이 모든 순간을 지켜보며 풍성한 수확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노력을 최대한을 다합니다. 분명히 그러한 과정 속에서 농부는 좌절의 상황도 겪게 되고 낙심이라는 환경도, 아니 포기해야 될까라는 그런 순간들도 분명히 맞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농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끝까지 자기 몸을 아끼지 않으면서 끝까지 자기가 심은 씨앗의 열매, 씨앗의 그런 수확을 얻기 위해서 끝까지 갑니다. 만약 좌절해서 낙심해서 포기했다면 분명히 씨를 심었지만 수확은 얻지 못할 것입니다. 성경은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농부와 같기에 파종과 수확, 심고 거둔다는 비유를 통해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삶의 모습이 필요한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던 예수가 모욕과 온갖 비난을 받자 사람들은 예수에게 실망했고 좌절했습니다. 더구나 십자가를 지신 예수를 보며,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예수를 보며 세상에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진짜 메시아가 맞는지 그 믿는 것까지 포기했습니다. 세상의 시선에선 십자가에서 일어난 예수를 보면 분명 그 예수는 초라하고 무능해 보였을 것입니다. 자신도 구원 못하는데 어떻게 수많은 죄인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라는 판단을 또한 정죄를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저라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공의와 정의 하나님이 보시기엔 십자가에서 죄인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예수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선한 일을 하신 것입니다. 구원과 생명을 베푸신 하나님은 이제 저희에게 세상에 사는 동안 선한 일을 하라고 또한 선한 것을 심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도 디모데, 내가 하는 일은 그냥 좋은 일, 착한 일이 아니라 죽을 사람을 살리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이 부탁하신, 하나님이 계획하신 선한 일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환경에 임하더라도 주어진 선한 일을 제대로 감당하라고 말합니다. 선한 일을 위해 하는 생기는 여러 가지 갈등 관계 있을지라도 이 관계를 통해서 얻어들 그 열매들을 위해서 끝까지 싸우라고, 그래서 이 갈등 관계를 선한 싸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저희들은 영혼을 구원하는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이러한 선하다는 의미를 잘 모르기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무시하고 비아냥거립니다. 세상은 선한 일을 하기 위해 오신 예수도 무시했습니다. 선한 일을 하면서도 인정받지 못할 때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때마다 농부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부는 씨를 뿌리고 여러 계절의 변화를 경험하면서도 풍성한 수확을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수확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피하거나 또한 그 과정 가운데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농부는 수확의 그날을 기대하며 온갖 수고와 희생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농부는 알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면 풍성한 수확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농부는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낙심과 좌절 그리고 포기의 순간들을 만나는 농부처럼 선한 일을 하는 저희들도 여러 상황들을 접하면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지치게 되는 상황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 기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선한 일을 하면서 맞닥뜨릴 여러 상황들 가운데 있는 저희들 향해 잊지 말라고 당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9절 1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선을 행하되 지치지 마십시오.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않으면 때가 되어 좋은 알곡을 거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해 힘쓰십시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에게부터 그 일을 시작하십시오. 저희들은 선한 일을 하면서도 세상이 인정해주지 않는 이유 때문에, 교회가 알아주지 않는 이유 때문에, 자신의 성에 차지 않는 이유 때문에, 또한 축복이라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없다는 이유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며 끝내 포기해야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생각으로만 끝나면 너무 좋지만 그 자리에서 훌훌 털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우울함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해야 하는 동기부여를 잊게 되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들을 잊게 되는 우리가 상황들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파종과 수확이라는, 심고 거둔다라는 이 비유를 통해 이러한 시기를 이겨내라고 저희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지치고 낙심하게 될 상황을 만나더라도 포기하거나 중단하기보다는 계속해서 그 선한 일을 하라고 독려합니다. 생명 씨앗을 뿌리는 선한 일을 계속하라고 말합니다. 선한 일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일이며 공동체를 견고하게 세우는 일입니다. 지금 저희들의 눈에 아무런 것도 보이지 않지만 분명 때가 되면 풍성한 수확을 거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혹시 지쳐있고 낙심 가운데 계시는지요? 무엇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선한 일을 하는데 방해를 받고 있는지요? 또한 선한 싸움 가운데 있는데 지금 가야 할 방향을 잃고 있는지요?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있다는 모습이 아닙니다. 인생은 물론 쉽지 않습니다. 고난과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힘들다고 좌절하고 귀찮다고 선한 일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심는 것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심는 기쁨 속에서 수확의 행복을 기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과정이 중요하고 성경은 그 과정 속에서 좌절하거나 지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수확을 약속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일을, 선한 일을 계속하라고 말합니다. 성경이 표현한 것처럼 기회가 있을 때 말하자는 그 표현은 곧 호흡하는 동안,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는 선한 일을 계속하라는 어찌 보면 경고와 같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만나는 일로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기보다는 수확을 많이 걷게 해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도리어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기뻐하고 또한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선한 일, 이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기쁨으로 신실하게 그런 것들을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